혹시 AI가 광고 산업을 어떻게 혁신하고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광고업계는 이미 AI로 인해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제 기업들은 AI를 활용해 광고를 제작하고 소비자 행동을 예측하며 마케팅 전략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AI가 만들어낸 광고는 어떤 모습일까요? AI를 활용한 기업들은 실제로 어떤 성과를 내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AI가 광고 트렌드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리고 실제 성공 사례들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AI 광고 제작의 자동화. 첫 번째, AI 영상 및 이미지 생성. 과거에는 광고 제작에 많은 시간과 비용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 몇 분 만에 고품질 광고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생명은 AI를 활용해 보험 광고를 제작했습니다. 모델을 직접 촬영하는 대신 AI가 생성한 가상의 모델과 이미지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제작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고퀄리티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LG유플러스도 AI 기술을 도입하여 광고 제작 과정을 효율화했습니다. 영상 편집, 자막 삽입, 색보정 등 대부분의 과정이 AI로 자동화되면서 광고 제작 비용은 4분의 1, 제작 기간은 3분의 1로 단축되었습니다. 두 번째, AI 음성 기술의 발전. AI 음성 합성 기술도 광고업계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성우를 섭외하고 녹음을 진행해야 했지만 이제는 AI 음성을 활용해 더 자연스러운 광고 나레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카콜라는 AI 음성을 활용한 광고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언어와 감정 표현을 적용할 수 있어 각 나라의 문화에 맞는 맞춤형 광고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2. AI 기반 맞춤형 광고. 첫 번째, 개인화된 광고 전략. AI는 소비자의 행동 데이터를 분석하여 각 개인에게 최적화된 광고를 제공합니다. 스타벅스는 AI 플랫폼 딥브루를 활용하여 고객이 선호하는 음료나 방문 시간을 분석하고 개인화된 프로모션을 제공합니다. 이 덕분에 스타벅스는 고객 충성도를 더욱 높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아마존은 AI를 활용하여 고객의 구매 패턴을 분석하고 맞춤형 상품 추천 광고를 노출합니다. 이러한 전략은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AI 챗봇과 광고의 결합. AI 챗봇을 활용한 광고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페이스북 메신저나 왓츠앱에서 AI 챗봇이 고객과 대화를 나누며 사용자가 관심을 가질 만한 제품을 추천해줍니다. 이러한 AI 기반 마케팅은 단순 광고가 아니라 고객과의 상호작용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3. 광고 성과 최적화. 첫 번째, AI 기반 실시간 데이터 분석. 광고는 한 번 송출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성과를 분석하고 개선하는 과정이 필수적이죠.
AI는 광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어떤 광고가 가장 효과적인지 파악하고 지속적으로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LG전자는 AI 기반 광고 성과 분석을 통해 구글 검색 광고의 ROAS 광고 수익률을 2.3배 향상시켰고 매출을 3.4배 증가시켰습니다. 두 번째, AI가 광고 문구까지 최적화한다. AI는 단순히 광고 성과를 분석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장 효과적인 광고 문구까지 제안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넷플릭스는 AI를 활용해 사용자별로 맞춤형 광고 타이틀과 썸네일을 제공합니다. 같은 영화라도 사용자마다 다른 썸네일이 노출되도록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클릭률이 상승하고 사용자 경험이 향상됩니다. 4. AI가 직접 광고 콘텐츠를 만든다. 첫 번째, AI가 각본을 쓰고 영상을 제작한다. AI는 이제 광고의 기획부터 제작까지 담당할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 브랜드 아임닭은 ChatGPT가 작성한 광고 콘티를 그대로 활용하여 광고를 제작했습니다. AI가 각본을 쓰고 광고 영상을 제작하는 시대가 이미 도래한 것입니다. 두 번째, AI 기반 가상 모델 활용. 이제 AI는 실제 사람과 구별하기 어려운 가상 모델까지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루이비통과 프라다는 AI 가상 모델을 활용해 브랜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가상 모델은 인플루언서처럼 활동하며 브랜드 홍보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여러분은 AI가 광고 산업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광고 제작, 개인화된 마케팅, 성과 최적화, 심지어 광고 콘텐츠 자체까지 AI는 이미 광고 산업 전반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이제 광고 크리에이티브는 AI와 함께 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AI가 인간의 창의력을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더 많은 AI 트렌드를 알고 싶다면 이 영상도 꼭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